원래 넌 내 스타일이 아니었어. 솔직히 좀 그렇잖아. 일단 생긴 거부터가. 그렇다고 네가 되게 못생겼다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스타일이 아니라고. 병뚜껑으로 이상한 짓이나 하고 먹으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. 아니 그건 왜 자꾸 누르지?
아 뜨거!
바보냐? 근데 또 네가 웃기긴 하니까 그냥 같이 술 마시기에 따분하진 않은 것 같아서. 그래서 술을 마셨어. 몰라, 기억이 안 나. 계속 술을 마시다가 종업원이 안주를 가져왔던 건 기억나.
가
그때 우리가 키스를 하고 있었던 것도 얼핏 기억이 나긴 해. 몰라, 또 기억 안 나. 계속 웃으면서 술을 마셨던 것 같고, 그러다 또 어깨동무를 하고 내리막길을 막 뛰듯이 걸었던 것도 기억이 나고, 네가 아이스크림을 사준 것도 기억이 나고, 나도 너한테 뭘 줬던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눈을 떴더니 여긴 거야. 여긴 또 어디야 했는데 여긴 거야, 니네 집.
여긴
진짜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지. 눈을 떴더니 네 얼굴이 보이는데 제발 이건 꿈이다. 아니면 죽을 거야. 어떡하지, 꿈이 아니네. 미쳤다, 어떡하지? 라는 생각만 계속하고 있는데 네가 눈을 뜬 거야. 근데 이미 내가 눈을 뜬 걸 네가 봤는데 감은 것도 웃긴 것 같아서 다시 눈을 떴더니 네가 또 되게 웃기게 옷을 입고 있는 거야.
네. 더
네 뒷모습이 되게 왜소해 보이고 허둥지둥거리다가 나자빠지는 것도 너무 한심하고, 그러더니 허겁지겁 나가서 훨씬 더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네가 우유랑 젤리를 사온 거야.
고
양말도. 양말을 사와도 하필이면 어떻게 그렇게 촌스런 짝퉁 양말을 사올 수 있는지 이해는 안 되는데, 그래도 신었던 양말을 신는 것보다는 훨씬 낫기도 하고, 그걸 생각해준 네가 뭐 조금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. 언제 어떻게 뭐라 그러고 나가야 되나 생각하면서 주섬주섬 챙겨입고 방을 나섰는데 어디서 또 본 건 있어가지고 되게 말도 안 되게 어설프게 맛있어 보이지도 않게 아침을 차려놓은 거야.
주서 그걸
그걸 먹고 있는 것도 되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서 됐다고 너나 먹으라고 그냥 나오려고 했는데, 나는 왜 여기 앉아서 너랑 이걸 먹고 있는 거지? 너는 어제처럼 꾸역꾸역 촌스런 얼굴로 이걸 먹고 있는데, 심지어 그렇게 입에 뭐 먹을 거 넣고서 웃고 있는데 어이없어. 나 왜 네가 조금 귀여운 것 같지?